알트코인 모두 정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만약에 반등 나오면 그때 이쁜 alt로 다시 자리 잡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파는 행동 자체가 나중에 떨어졌을 때는, 만약에 떨어진다면 하락을 피하게 도와주는 거고요. 만약에 우리가 팔고 나서 올라갔다라면 더 오랫동안 홀딩할 수 있게 도와주는 행동이다 라고 멘트 드렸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제가 자주자주 이야기하는 건데, 이렇게 중간중간 털고 평단가 높아지더라도 조금 정리하고 다시 자리 잡는, 하루 이틀 쉬었다가 다시 자리 잡는 것을 이제 보험비 낸다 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항상 이제 보험비 낸다, 돈 좀 덜 벌더라도 이제 이 정도에서 끊어먹고, 음? 끊을 거 끊고, 이제 스톰엑스 같은 거 십몇 프로 수익이었죠?
민경로님 멤버십 가입 환영합니다.
뭐 그런 거 끊고, 그리고 나머지 alt들도 삼에서 오 퍼센트 사이로 수익이었었죠. 그런 것들도 삼에서 오 퍼센트에서 잠시 끊고 끊어내고 다시 자리 잡아서 더 좋은 자리에서, 평단가는 지금보다 더 높겠지만 다른 alt들로 해가지고 다른 포트폴리오를 꾸려내서 다시 산다라면 더욱더 오랫동안 들고 갈 수 있죠. 저는 항상 이것을 보험비 낸다라고 여러분들에게 표현을 하고, 정리할 때면 정리해도 됩니다. 저는 발끝부터 머리끝까지 발라낼 수 없는 트레이더고, 저는 어느 정도 올라왔었던 애를 무릎에서 사가지고 이제 어느 정도 어깨에서 파는 추세 매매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이번에 떨어질 때 팔았죠? 왜 그러냐? 사람이 이렇게 있으면요, 무릎에서 사서요, 어깨라는 게 여기 어깨에서 파는 거 아니야. 다들 잘못 배웠는데 머리 찍고 내려온 어깨에서 파는 겁니다. 내려왔을 때 판다. 어, 우리는 좀 떨어질 때 팔았죠? 그냥 무릎에 사서 어깨에서 팔았다. 적당히 먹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정도에서 이제 잠시 포지션을 싹 내리고, 지금 비트 다시 복구하고 있잖아요. 비트가 이제 어느 정도 복구됐는데 이 뒷패턴, 뒷패턴 또 하루 정도 보면 됩니다. 하루에서 이틀만 또 보고 자리 좀 잡으면 음, 그때 또 이쁜 애들들로 다시 잡으면 되죠. 다시 잡아서 다시 홀딩하고 손절 라인 정하고 자리 나왔을 때 진입하고 손절 라인 잡고 다시 홀딩하는 거죠. 지금 여기서 시간이 조금 더 흐르면 흐르잖아요. 조금 더 시간 흐르고 위에서 더 비비잖아요. 상방으로 갈 확률 더 높아집니다. 여기서도 갈 확률 높았지만 여기 첫 번째 자리에서 안 갔죠? 그럼 두 번째 자리까지 기다리는 거야. 비트가 출발할 두 번째 자리까지 기다리고 그 두 번째 자리에서 매수를 때려가지고 홀딩한다. 이런 포트폴리오를 코인덕은 생각하고 여러분들에게 정리 이야기해드렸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에게 삼만 사천백 불? 삼만 사천 불? 여기 근처 때 매물대 도달하면 정리하라고 했는데 어, 저는 제가 생각한 그 포트폴리오대로 그대로 정리했습니다. 요때는 완전 피레침 바로 콕 찍고 바로 올려가지고 그때는 패스한 거고, 이번에 떨어졌을 때는 찬찬찬히 떨어져가지고 바로 정리 한번 들어갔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코인덕 방송 잠시 한 겁니다. 그냥 일반 멤버십 아니신 분들, 일반 구독하신 분들은 이 뒤에 멘트를 아마 못 보셔가지고 뭐 댓글이 아주 유쾌하죠. 요 정도는 이제 <clears throat> 한 달 만 구천 원, 한 달, 아, 한 달 만 팔천 원이거든요. 한 달 만 팔천 원에 이제 가치다. 저렴하죠. 추가 코멘트 달아드리면서 내가 왜 이 행동을 했는지에 대해서 설명해 드렸습니다. 여러분들은 한 달에 만 팔천 원 안 내도 생방송에서 이렇게 전달해 드리니까 생방송까지 기다리시면 또 이렇게 멘트를 들을 수도 있고, 그거 기다리기 힘들고 얘가 무슨 행동하는지 궁금하신다면 멤버십 가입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우리 코인덕 방송은 잠시 발을 뺐다. 잠시 발을 뺐고 다시 한 번 더 이제 진입할 자리를 준비하고 있는 방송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해당 내용 참고하시고요. 이제 혹시나 또 제가 왜 무슨 이런 행동을 했는지, 왜 팔았는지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에 대한 아예 답, 답이 됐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결국 멤버십 팔이 referral이네. 멤버십 팔이. 그치, 멤버십 팔이지. 그러면 돈 벌어야 될 거 아니야? 돈 벌어야지. 유튜브 왜 해? 그러면 유튜브를 하는 이유는 돈 벌려고 하는 거다. <laughs> 돈 벌려고 하는 거죠. 어. 저도 이번에 이제 단타 시드 있죠? 여기에 나와 있어요. 단타 시드. 단타 시드로 그냥 한 천 정도 먹었습니다. 얼마 못 벌었죠? 그 완전 풀 시드로 때릴까 싶었는데 그냥 단타 시드 천만 원 넣어가지고 그냥 뭐 했어요. 여러분들 이 천만 원보다 유튜브 수익이 많을까요? 내가 멍청했네. 멍청했어. 유튜브 수익 이거보다 적어요. 이것보다 훨씬 적어. 내가 단타만 치고 그냥 방송 안 하는 게 훨씬 더 개이득이에요. 근데 왜 방송할까? 이것도 사업입니다. 돈 벌어야겠죠. 아, 나중에는 더 많이 벌 거라고 생각합니다. 제 단타 시드로 단타 조금 쳐가지고 그냥 천만 원 번 것보다 나중에는 이제 방송 더 열심히 해서 시청자 늘어나고 이제 구독자 늘어나고 그러면 더 많이 돈을 벌어서 아, 네, 단타 시드도 이제 지속적으로 알아서 벌어가고 제가 일하는 것도 유튜브도 사업이죠. 유튜브 사업으로도 이제 돈 많이 벌고 그러면 좋으니까 유튜브 방송하는 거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쵸? 방송으로도 사람 먹고 살아야지. 제가 항상 말하죠. 유튜브 영상에도 올렸듯이 전업을 하더라도 전업 투자하더라도 결국엔 일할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하시면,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여기 와이와이님이 말씀하시네요. referral 하지 말고, referral은 안 하고 있죠? 공짜로 팔아라. 좋은 일 하다가 돈돈거리지 말고. 이분은 영구ban 하도록 하겠습니다. 너는 북한 가. 넌 북한 가. 넌 빨갱이다. <laughs> 야, 그런 거 어딨어. 그 북한이 있어. 우리 있잖아. 어? 이북에 계신 그분들이 원하시는 그, 그 사상이지. 뭐 좋은 일이니까 공짜로 해라고? 야, 북한 사람들 이거 노져가지고 대한민국에 와가지고 살려주세요 하고 있는데 너는 오히려 북조선으로 올라가라 니래. 어? 북조선으로 올라가라 기래. 넌 나가라. 바로 이제 사상이 빨가신 분 영구밴 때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영구밴 컷. 저, 저 정도만 자격이다.